자, 다음 한자는 비평할 비입니다. 그래, 비평할 비. 자, 요 옆에 있는 것은 견줄 비이고, 요 앞에 있는 것은 이제 손을 나타내는 재방변이니까, 그래, 견줄 비가 음의 역할을 하고 손에 의해서 이제 손으로 치다 해서 칠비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요게 사람이나 다른 일에 대해서 이제 치게 되면 이것은 이제 비평하다 이런 뜻도 나와서, 그래서 이제 지금은 대표 훈음이 그래 비평할 비로 음운학에서는 나왔겠습니다. 자, 비평할 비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 그래, 그대로 비평하면 되겠습니다. 비평, 비, 어, 비평할 비, 예, 평할 평에서 어, 그래, 비평하다. 그 다음에 또 이제 비판하다. 그래, 누구를 뭐 비판하다라든지 뭐 이런 거 비판하다, 판단할 판. 그래, 이제 비평하다, 비판하다, 요게 잘 들어가겠습니다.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비평하다. 그래, 옳고 그름을 갈라서 말하다. 그래, 결점, 장점 등을 들어서 평가, 평, 어, 평하다 할 때 이제, 음, 그래서 비평하다. 그 다음에 비판하다, 비판하다. 그래, 비평하여 판정하다. 어, 뭐, 어, 이렇게. 자, 그런데 여기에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떤 뭐 국가 조약 같은 건 이제 비준하다 할 때도 이거 들어가, 들어간다 합니다. 이거 준할 준 해가지고, 그래, 비준하다. 그래, 비준하다. 이거 우리들이 잘 알지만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 비준하다. 어. 자, 그래, 정권을 위임받은 이가 서명한, 그래, 국가 간의 조약 따위에 대해서 대통령 또는 헌법상의 조약 체결권자가 최종적으로 확인하는 절차, 또는 어, 그래, 조약의 체결을 국가가 최종적으로 승인하는 일. 이게 이제 비준, 그래, 예, 사전에 이렇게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제 견줄비가 들어가는 한자 중에서 이제 이런 게 있다 합니다. 요게, 여기 지범자 같은 거 요로 딱 쓰면은 요것이 이제 덮을 비. 그래서 요게 들어가는 한자는, 어, 그래, 낱말로는 그래, 뭐 비호 세력, 그래, 도울호 이래서 가지고, 어, 그래, 비호 세력 이런 데 이제 들어간다 합니다. 그래, 비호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덮을 비 도울호. 어, 어떤 개인이나 집단을, 집단을, 어, 그래, 편을 들어서 감싸거나 보호함. 이게 이제, 어, 비호 되겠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어, 비평할 비는 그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